어머니, 이 신발 꼭 신으세요. 절대 미끄러지지 않는 거예요.
며느리가 건넨 새 등산화. 저는 고맙다고 말하며 끈을 묶었습니다. 칠십이 년을 살았지만 며느리가 저를 이렇게 챙긴 건 처음이었습니다. 평생 재봉 공장 미싱 앞에서 남의 옷만 지어온 제게 며느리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우리 가족의 보물이에요.
그런데 그날 아침 저는 우연히 봤습니다. 며느리가 배낭에 넣는 서류. 사망보험금 삼억 원 수익자 박지연. 며느리는 제가 보고 있는 줄도 모르고 중얼거렸습니다.
오늘만 지나면 돼.
주변 사람들은 모두 부러워했습니다.
며느리가 효녀네요. 요즘 같은 세상에 저런 며느리 어디 있어요.
하지만 저는 몰랐습니다. 그 효녀가 저를 산에 데려가는 이유가 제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였다는 걸. 그날 이후 제 칠십이 년 인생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오십 년간 바늘 하나 틀리지 않고 박아온 그 손이 제 목숨을 지키는 유일한 무기가 될 줄은 그때는 정말 몰랐습니다. 오늘은 산에서 살아 돌아온 한 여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미싱에서 돌아온 직후였습니다. 며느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이번 주 토요일에 시간 되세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며느리가 먼저 전화를 하는 일이 요즘엔 거의 없었거든요. 우리 둘이서만 등산 갈까 해요. 요즘 너무 바빠서 어머니한테 제대로 말씀도 못 드렸잖아요. 목소리는 밝았지만 어딘가 어색했습니다. 주말마다 늦잠 자는 며느리가 갑자기 등산? 그것도 저랑 단둘이? 어디로? 한적한 데로 갈게요. 사람 많은 데는 시끄러우니까. 며느리의 목소리가 단호해졌습니다. 어머니, 이번 주 토요일이요. 꼭 그날이어야 해요. 마치 못을 박듯이 가슴이 이상했지만 저는 대답했습니다. 알았어. 전화를 끊고 나서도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습니다. 왜 꼭 그날이어야 하는 걸까? 토요일. 준비를 하려고 방에 들어갔다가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발이 멈췄습니다. 여보, 토요일엔 당신 출장 가 있어야 돼. 절대 빠지면 안 돼요. 며느리였습니다. 평소보다 낮고 급한 목소리. 아들의 대답은 들리지 않았지만 며느리가 다시 말했습니다. 어머니, 아, 병원 검진 같이 간다고 했잖아. 걱정하지 마. 내가 잘 모시고 다녀올게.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병원 검진? 저는 병원 갈 일이 없었습니다. 며느리는 왜 아들한테 거짓말을 한 걸까요? 며느리가 전화를 끊고 거실로 나왔습니다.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며느리는 활짝 웃었습니다. 어머니, 준비 다 하셨어요? 출발해요. 하지만 그 눈빛은 웃고 있지 않았습니다. 차갑고 날카로웠습니다. 며느리가 무슨 나쁜 마음이 있겠어. 저는 애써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현관을 나서는 그 순간 등 뒤로 소름이 흘러내렸습니다. 뭔가 잘못됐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몰랐습니다. 이 등산이 제 목숨을 건 도박이 될 줄은. 차 안은 조용했습니다. 며느리는 운전에만 집중했고 저는 창밖만 바라봤습니다. 문득 손을 내려다봤습니다. 굳은 살투성이 손, 검게 변색된 손톱, 삐뚤어진 손가락 마디. 칠십이 년을 살았습니다. 그중 오십 년을 미싱 앞에서 보냈습니다. 새벽 여섯 시 출근, 밤 열 시 퇴근. 하루 종일 천을 박고 실을 꿰고 단추를 달았습니다. 남의 옷만 만들었습니다. 남의 아이들이 입을 교복, 남의 어머니가 입을 원피스, 남의 남편이 입을 정장. 제 옷은 늘 낡았습니다. 하지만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아들 하나 대학 보내고 결혼시키면 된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며느리가 처음 집에 왔을 때 저는 기뻤습니다. 어머니, 평생 고생만 하셨네요. 제가 잘할게요. 며느리는 제 손을 잡고 눈물까지 흘렸습니다. 저는 감동했습니다. 이 아이는 진심이구나. 하지만 언제부턴가 며느리는 변했습니다. 삼 개월 전이었습니다. 저는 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 아들아, 이번 주말에 집에 올 수 있어? 엄마, 지금 회의 중이야. 딸깍. 전화가 끊겼습니다. 손에 든 핸드폰이 차가웠습니다.
한 시간 뒤 며느리한테서 문자가 왔습니다. 어머니, 급한 일 아니면 전화 자제해 주세요. 남편 중요한 프로젝트 중이에요. 저는 핸드폰을 꼭 쥔 채 한참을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 뒤로 며느리는 점점 더 많은 걸 관리했습니다. 어머니, 통장 제가 맡을게요. 요즘 시니어 대상 사기가 많대요. 어머니 혼자 쓰시면 위험해요. 저는 망설였지만 며느리에게 통장을 건넸습니다. 어머니, 보험 새로 하나 들었어요. 요즘 시니어 보험 좋은 거 나왔대요. 만약을 대비해서요. 보험? 저는 물었습니다. 무슨 보험인데? 며느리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암보험이요. 어머니 건강 챙겨야죠. 며느리는 서류를 펼쳐 보여줬습니다. 복잡한 숫자들. 저는 잘 읽지 못했습니다. 어머니, 여기 서명만 해주세요. 저는 서명했습니다. 며느리가 서류를 챙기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우리가 다 챙겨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 목소리는 부드러웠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차가웠습니다. 저는 섭섭했습니다. 손주를 보고 싶다고 하면 경제적으로 여유 생기면요 하며 거부했습니다. 작은 용돈을 주려 하면 필요 없어요 하며 냉정하게 거절했습니다. 아들에게 말하려 했지만 아들은 항상 며느리 편이었습니다. 엄마, 요즘 세상은 달라. 며느리 말이 맞아. 저는 혼자였습니다. 내가 짐인가. 하지만 참았습니다. 며느리도 날 위하는 거겠지. 차가 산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며느리가 트렁크를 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준비 다 했어요. 출발해요. 트렁크엔 새 배낭, 새 등산복, 새 등산화가 있었습니다. 모두 새 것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웃으며 신발을 건넸습니다. 그 미소가 갑자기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며느리가 배낭을 꺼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거 다 새 거예요. 오늘 꼭 신으세요. 새 등산복, 새 등산화, 새 배낭, 모두 비닐을 뜯지도 않은 새 것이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며느리는 웃으며 신발을 제 앞에 내밀었습니다.
이 신발은 절대 미끄러지지 않아요. 안전하게 다녀오셔야 하니까. 며느리의 목소리가 유독 강조됐습니다. 마치 누군가에게 들려주려는 것처럼. 저는 신발을 받아들고 끈을 묶었습니다. 새 신발 특유의 냄새가 났습니다. 산 입구. 사람이 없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다 저쪽으로 가요. 며느리가 반대편 등산로를 가리켰습니다. 그쪽엔 등산객들이 줄지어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조용한 곳으로 가요. 며느리가 선택한 길은 풀이 우거진 비탈길이었습니다. 안내판에는 비인기 코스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작업복 차림의 남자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일 초. 남자는 고개를 살짝 숙이고 지나갔습니다. 며느리가 남자를 힐끗 봤습니다. 표정이 굳었습니다. 어머니, 빨리 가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습니다. 산길은 험했습니다. 돌부리가 많고 경사가 가팔랐습니다. 저는 숨이 차올랐지만 며느리는 계속 앞서 걸었습니다. 어머니, 천천히 오세요. 제가 먼저 올라가서 기다릴게요. 며느리가 멀어졌습니다. 저는 혼자 남았습니다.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아들에게라도 전화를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화면을 켰습니다. 신호 없음. 손이 떨렸습니다. 다시 껐다 켰습니다. 여전히 신호가 없었습니다. 이 산에선 아무도 저를 찾지 못합니다. 저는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삼십 분쯤 올랐을 때 며느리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물 드세요. 며느리가 페트병을 건넸습니다. 오늘 아침에 산 거예요. 깨끗해요. 저는 물병을 받았습니다. 차가웠습니다. 뚜껑을 열려는데 문득 멈췄습니다. 왜 굳이 오늘 아침에 샀다고 말하는 걸까? 며느리가 저를 바라봤습니다. 왜요? 안 드세요? 아니, 목이 안 마르네. 며느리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그래요. 며느리는 물병을 다시 가방에 넣었습니다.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는 계속 시계를 봤습니다. 한 시간에 서너 번씩. 무슨 약속이라도 있나? 저는 며느리의 뒷모습을 바라봤습니다. 며느리의 걸음이 빨라졌습니다. 마치 어딘가로 서두르듯이. 그때 며느리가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어머니. 며느리가 돌아봤습니다. 신발 괜찮으세요? 안 미끄러지죠? 또 신발이었습니다. 왜 자꾸 신발 얘기를 하는 걸까요? 응, 괜찮아. 며느리는 만족한 듯 고개를 끄덕이고 다시 걸었습니다. 저는 발밑을 내려다봤습니다. 새 등산화. 절대 미끄러지지 않는다던 신발. 문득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느리가 강조한 건 안전이 아니라 증거가 아니었을까? 등 뒤로 소름이 돋았습니다. 뭔가 잘못됐습니다. 꼭 이날이어야 한다던 며느리. 아들에게 거짓말을 한 며느리. 새 신발을 유독 강조한 며느리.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계획에서 저는 살아 돌아갈 사람이 아니라는 걸. 하지만 아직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며느리가 설마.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며느리는 앞서 걸으며 또다시 시계를 봤습니다. 그 뒷모습이 갑자기 낯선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산길을 오르며 저는 문득 떠올렸습니다. 삼 년 전 며느리가 처음 이 집에 왔던 날. 어머니, 평생 고생만 하셨네요. 며느리는 제 굳은 살투성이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제가 잘할게요. 어머니, 이제 편히 쉬세요. 저는 감동했습니다. 그날 밤 생애 처음으로 가족을 위한 옷을 만들었습니다. 손끝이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며느리는 변했습니다. 손주를 보고 싶다 하면 경제적으로 여유 생기면요. 용돈을 주려 하면 필요 없어요. 차갑게 단호하게. 눈물 흘리던 그 며느리는 어디 갔을까요? 등산로 중간 벤치에 누군가 앉아 있었습니다.
작업복 차림의 남자. 아까 산 입구에서 스쳐 지나간 그 사람. 남자는 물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걸음을 멈췄습니다. 남자를 쳐다봤습니다. 남자는 아무렇지 않게 일어나 반대 방향으로 갔습니다. 며느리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손이 주먹 쥐어져 있었습니다. 어머니, 빨리 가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상했습니다. 저 남자는 우리보다 먼저 올라왔다가 이제 내려가는 걸까요? 등산로는 하나뿐인데 우리를 추월했다면 분명 보였을 텐데. 저 사람은 누구지? 며느리는 계속 뒤를 돌아봤습니다. 남자가 사라진 방향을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며느리가 뒤돌아봤습니다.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 온기가 없었습니다. 마치 물건을 보듯, 짐을 보듯, 처분해야 할 무언가를 보듯 심장이 얼어붙었습니다. 며느리는 다시 돌아서서 걸었습니다. 저는 멈춰섰습니다. 방금 그건 뭐였지? 삼 년 전 눈물 흘리던 며느리와 방금 저를 차갑게 바라보던 며느리. 같은 사람이 맞나요? 저는 주머니에 손을 넣었습니다. 작은 돌멩이 하나를 주었습니다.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본능이었습니다. 오십 년간 공장에서 익힌 본능. 위험할 땐 무기를 챙겨라. 며느리가 앞에서 걸었습니다. 그 뒷모습이 점점 더 낯설어졌습니다. 중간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낡은 벤치 하나. 주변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며느리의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어머니, 잠깐만요. 중요한 전화예요. 며느리는 쉼터에서 떨어진 곳으로 걸어갔습니다. 네, 지금이요? 알겠습니다. 작고 급한 목소리. 저는 벤치에 앉았습니다. 그때 누군가 제 옆에 앉았습니다. 작업복 차림의 남자. 땀 냄새. 거친 손. 남자는 저를 쳐다보지도 않고 중얼거렸습니다. 할머니, 오늘 이 산은 내려갈 사람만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남자가 일어서며 덧붙였습니다. 새 신발 조심하세요. 미끄러운 곳에선 더 잘 미끄러지게 만들어진 거니까. 그리고 며느리분이 오늘 아침에 산 페트병 마시지 마세요. 남자는 사라졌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저 사람은 누구지? 왜 저런 말을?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새 신발. 절대 미끄러지지 않는다던 신발. 오늘 아침에 산 물. 깨끗하다던 물. 며느리가 유독 강조했던 것들. 며느리가 돌아왔습니다. 어머니, 누구 있었어요? 눈빛이 날카로웠습니다. 아무도. 며느리는 저를 한참 바라보다 배낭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물 드세요. 페트병 뚜껑을 열어 제 앞에 내밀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산 거예요. 어서 드세요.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눈빛은 차갑게 저를 관찰했습니다. 마치 실험하듯, 확인하듯. 손이 떨렸지만 물병을 받았습니다. 뚜껑을 돌렸습니다. 찍, 입에 가져갔습니다. 며느리가 저를 응시했습니다. 저는 입술만 적셨습니다. 삼키지 않았습니다. 목이 안 마르네. 며느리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차갑게, 날카롭게. 며느리는 물병을 뺏듯 가져가 배낭에 넣었습니다. 침묵. 바람만 불었습니다. 며느리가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조금만 더 올라가요. 정상 근처 경치가 정말 좋대요. 저는 깨달았습니다. 꼭 이날이어야 한다고 한 이유. 아들이 출장 간 날. 통장을 맡긴 이유. 재산 정리. 제 돈을 자유롭게 쓰기 위해. 새 보험을 든 이유. 사고사 보험금 삼억 원. 수익자는 며느리. 절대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을 강조한 이유. 미끄러짐을 사고로 위장. 안전한 신발을 신겼다는 증거. 오늘 아침에 산물을 권한 이유. 추락이 실패하면 독극물. 숨이 턱 막혔습니다. 내가 죽으면 며느리는 모든 걸 가져갑니다. 통장, 보험금, 집, 아들. 저는 사라지고 며느리만 남는 세상. 며느리가 멈춰섰습니다.
뒤돌아봤습니다. 저와 마주섰습니다. 낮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사실 오래 사는 건 욕심이에요. 요즘 세상은 달라요. 쓸모없는 사람은 짐이 되죠. 눈이 뜨거워졌습니다. 하지만 눈물은 흘리지 않았습니다. 며느리가 돌아서서 걸었습니다. 며느리는 계속 시계를 봤습니다. 십 분에 한 번씩 초조해 보였습니다. 무언가 시간 약속이 있는 건가? 주머니에 손을 넣었습니다. 돌멩이가 만져졌습니다. 또 하나를 주었습니다. 작지만 단단한 돌 두 개. 오십 년간 공장에서 익힌 생존 본능. 위험할 땐 무기를 챙겨라. 며느리는 저를 죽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을 것입니다. 바늘 하나 잘못 깨면 천이 찢어집니다. 실 하나 헛나가면 옷이 망가집니다. 오십 년간 단 한 번도 실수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실수할 수 없었습니다. 미싱 바늘처럼 예리하게, 실처럼 끈질기게. 정상 근처 바위가 나타났습니다. 며느리가 활짝 웃었습니다. 어머니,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어요. 저기 바위 끝에 서세요. 바위 끝. 발밑은 절벽이었습니다. 한 발만 잘못 디디면 추락. 저는 바위 끝으로 걸어갔습니다. 며느리가 핸드폰을 들었습니다. 하나, 둘. 그 순간 저는 휘청거렸습니다. 미끄러진 척. 며느리의 눈이 빛났습니다. 며느리가 달려왔습니다. 손을 뻗었습니다. 저를 밀기 위해. 그 순간 저는 몸을 돌렸습니다. 며느리의 손목을 잡았습니다. 오십 년간 미싱 바늘을 다룬 손. 강철처럼 단단한 손. 며느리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저는 며느리를 절벽에서 끌어냈습니다. 며느리가 발버둥 쳤습니다. 저는 놓지 않았습니다. 차갑게 말했습니다. 내가 죽을 줄 알았지. 그런데 내가 오늘 여기서 끝날 줄은 몰랐지? 난 오십 년간 바늘 하나 안 틀리게 박은 사람이야. 너 같은 애송이한테 당할 내가 아니야. 며느리의 배낭을 잡았습니다.
뒤집었습니다. 보험 서류, 통장, 인감도장, 작은 병, 투명한 액체가 든 병. 내가 나한테 이걸 먹일 생각이었구나. 추락이 안 되면 독극물로. 며느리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어머니, 저도 어쩔 수 없었어요. 빚이 너무 많아요. 남편 회사 부도 나기 직전이에요. 어머니 재산이 필요했어요. 저는 말없이 며느리를 바라봤습니다. 그때 경찰이 올라왔습니다. 작업복 차림의 남자와 함께. 남자가 말했습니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며느리분이 독극물 구매한 기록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에도 이미 자료 넘겼습니다. 출동 중이었습니다. 며느리가 남자를 봤습니다. 얼굴이 새하얘졌습니다. 남자가 계속 말했습니다. 며느리분의 전 남편이 의뢰했습니다. 전 부인이 수상한 행동을 한다고, 위자료 때문에 뭔가를 꾸미는 것 같다고 며칠 전부터 미행했습니다. 독극물 구매, 새 보험 가입, 등산 계획 모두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경찰이 수갑을 채웠습니다. 저는 절벽 아래를 내려다봤습니다. 만약 남자가 경고하지 않았다면, 만약 제가 휘청거리지 않았다면, 저는 지금 여기 없었을 것입니다. 손을 내려다봤습니다. 굳은 살투성이 손, 칠십이 년을 살아온 손, 오늘 제 목숨을 지킨 손. 며느리는 체포됐습니다. 아들이 경찰서로 달려왔습니다. 엄마, 미안해. 내가 몰랐어. 저는 아들을 안아줬습니다. 내 잘못이 아니야. 법정. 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제 목숨을 빼앗으려 했습니다. 용서할 수 없습니다. 여섯 개월 후 저는 여전히 미싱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예전엔 공장에서 남의 옷을 만들었습니다. 제 옷은 늘 낡았습니다. 지금은 제 옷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연보라색 원피스, 드르륵, 드르륵. 미싱 소리가 울렸습니다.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아들이었습니다. 엄마, 뭐 필요한 거 없어? 이제 내가 챙길게. 요즘 주말마다 왔습니다.
저는 웃었습니다. 없어. 난 내 손으로 살아온 사람이야. 앞으로도 그럴 거고. 아들이 간 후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산이 보였습니다. 저를 죽이려 했던 산. 하지만 저는 살아 돌아왔습니다. 손을 내려다봤습니다. 굳은 살투성이 손. 이제는 제 옷을 만드는 손. 미싱 앞에 다시 앉았습니다. 드르륵, 드르륵. 가죽은 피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칠십이 년을 살며 배웠습니다. 믿어야 할 건 타인이 아니라 내 안의 감각이라는 것. 미싱 바늘처럼 정확하게, 실처럼 끈질기게. 그렇게 저는 오늘도 제 인생의 옷을 짓습니다.